AI가 회의 결과에 대한 제안까지 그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곰전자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좀 똑똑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대화 내용을 텍스트로 변환해서 요약까지 해주는 AI 녹음기입니다. 플라우드 노트핀. 안 그래도 요즘 미팅이 많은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구성품은 플라우드 노트핀, 자석핀, 클립, 충전 거치대, USB Type-C 충전 케이블, 매뉴얼이 있습니다. 땅콩 같다고 해야 할지 동글동글 아주 귀엽게 생긴 디자인입니다. 일반 녹음기나 스마트폰을 들이대면 살짝 위압감이 생기는데 플라우드 노트핀은 그냥 액세서리 같기도 하고 귀여워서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LED 칼라로 상태를 알 수 있는 인디케이터가 있고 아래에는 듀얼 마이크가 보입니다. 작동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이 중앙 부분을 압력을 줘서 꾹 누르면 짧은 진동과 함께 녹음이 시작되고 다시 한번 누르면 짧은 진동 2회 후 녹음이 종료됩니다. 장착 방법은 자석핀을 옷 속에 넣어서 고정하거나 집게 방식인 클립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석이 엄청 강해서 분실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쬐깐한 게 20시간 이상 연속으로 녹음이 가능한 270mAh의 배터리를 내장했고 저장 공간은 64GB, 약 480시간을 담을 수 있는 용량입니다. 추가 액세서리로는 스트랩과 목걸이를 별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플라우드 노트핀이 25g밖에 하지 않으니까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 없겠습니다. 녹음된 파일은 플라우드 전용 앱을 통해 전송하고 다시 듣거나 전사록을 볼 수 있습니다. 직접 써보니까 좀 충격적인데요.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근데 AI가 무서워질 정도로 마치 전문 비서의 손길이 닿은 것처럼 요약이 엄청 잘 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카페에서 노래도 틀고 주변이 시끄러운 분위기였는데도 진짜 보면서 계속 감탄했습니다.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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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 나와서. 아, 훨씬 낫다. 와.
원하는 녹음 파일을 선택해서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끝. 1시간짜리 녹음 파일을 돌리면 처리 시간이 약 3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대화 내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래 걸리겠지만 한번 결과물을 보면 잠자코 기다릴만 합니다. 나중에 미팅 내용을 정리하니까 긴 시간이 흐르면서 가물가물한 내용도 다 담겨있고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마인드맵, AI가 회의 결과에 대한 제안까지 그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물론 정확도를 높이려면 녹음 환경이 중요한데요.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대화하는 약 1에서 3m를 최적거리로 보고 조용한 공간에서는 7에서 8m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회의실에서 사용하기 충분합니다. GPT-5, gemini 2.5 프로, 클로드 4, O3 등 다양한 AI, 112개 국어 지원, 대화 주제에 따라 전문적으로 요약하는 템플릿 등 데이터 백업을 위해 클라우드 동기화도 가능하고 컴퓨터에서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플라우드 노트핀을 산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매달 AI를 고용해야 하는데 누구나 300분은 무료로 쓸 수 있지만 프로는 1200분, unlimited는 무제한입니다. 근데 한 달에 300분이면 일주일에 딱 한 번 회의를 한다 치더라도 거의 1시간씩만 쓸 수 있으니까 스마트 클립으로 무음 구간을 제거해서 아끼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회의나 미팅이 잦은 분들은 필수로 멤버십에 가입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멤버십을 하면 Ask AI라고 해서 이번 회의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관련 회의를 언제 했었는지 등 마치 비서처럼 답변을 해줍니다. 지금까지 플라우드 노트핀 AI 녹음기를 리뷰했는데요. 상대방에게 녹음한다는 위압감을 덜어주는 귀여운 디자인과 AI를 접목시켜서 똑똑한 기능을 담아낸 제품입니다. 쓰다보면 300분이 참 짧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갈수록 발전하는 AI 기술처럼 플라우드 노트핀의 활용도도 점점 넓어질 것 같습니다. 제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곰전자였습니다.